옛날 옛날에 가난한 나무꾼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. 하루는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가 낮잠을 잤습니다. 그런데 꿈에 산신령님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.
너는 참으로 착하게 살아가는 나무꾼이로구나. 내가 너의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줄 테니 잘 생각해서 쓰도록 해라.
꿈에서 깬 나무꾼은 허겁지겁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. 나무꾼과는 달리 욕심이 많은 아내는 무슨 소원을 말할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죠.
아유, 무엇을 먼저 말할까? 금은보화, 대궐 같은 집, 비단 옷감?
이렇게 아내가 갈팡질팡 망설이자 나무꾼이 말했습니다.
난 배가 너무 고프니 맛있는 바나나를 먹었으면 좋겠구리야.
그 말이 끝나자마자 먹음직스런 노란 바나나 하나가 눈앞에 뚝 떨어졌어요.
아니, 소중한 그 세 가지 소원 중에 하나를 이렇게 헛되게 써버리다니. 당신 바보 아니에요?
그 말을 들은 나무꾼은 홧김에 소리쳤어요.
그놈의 바나나 당신 코끝에 찰싹 달라붙어 버려라.
그러자 바나나가 휙 날아서 아내의 코끝에 찰싹 달라붙었어요. 깜짝 놀란 아내는 바나나를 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바나나는 떨어질 생각도 하지 않았죠. 아내가 불쌍해 보여 나무꾼은 하는 수 없이 마지막 소원을 말했습니다.
바나나야, 바나나야, 떨어져라.
나무꾼은 이렇게 세 가지 소원을 허망하게 다 써버렸답니다.